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 간은 신체 부위 중 한 번 손상되면 제 기능이 어려운 부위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사전 예방으로 나타나는 증상을 체크하는 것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곤 합니다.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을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첫째, 만성피로. 만성피로는 과도한 업무나 부족한 수면 상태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으나 충분히 쉬어도 피로가 계속된다면 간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둘째, 체중 감소. 정상적인 식습관에도 불구하고 비정상적으로 체중이 감소한다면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셋째, 배에 가스가 차고 구역질과 변비가 심하다. 성욕도 감퇴되고 구역질을 자주 하게 되는데 음식물을 섭취하지 않았는데도 비정상적으로 복부가 팽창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럴 땐 반드시 병원을 찾아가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넷째, 가슴 통증. 간암 세포가 커지면서 가슴 부분을 압박해서 생기는 간이 안 좋을 때의 증상으로 간암이 많이 진행되었을 때 나타나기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조치를 요구하는 간의 신호입니다. 다섯째, 어깨 통증. 어깨 통증은 간과 관련 없다 생각하기 쉬운데 간이 안 좋을 때 증상 중 하나입니다. 어깨, 등, 허리, 옆구리, 가슴, 명치 및 팔다리, 손발 등 아프지 않은 곳이 없으나 특히 오른쪽이 더 심합니다. 여섯째, 소변색이 누렇고 냄새가 많이 나며 거품이 생깁니다. 일곱째, 혀에 백태가 낀다. 여덟째, 입에서 악취 또는 신맛이 난다. 아홉째, 식후에 배가 포만하고 트림이 나며 방귀가 잦다. 열째, 눈이 건조하고 뒷머리가 아프다. 11번째, 피부가 누렇게 뜬다. 12번째, 가슴이 두근거리고 갑자기 숨이 막히는 것 같다. 13번째, 정신이 흐릿하여 잘 잊어버린다. 14번째, 손발이 시리고 저리며 졸음이 많아지고 잠잘 때는 이리저리 뒤척인다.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위와 같은 증상이 일반적으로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지방간 환자들의 생활관리법. 첫째, 한번 술을 마신 후 3일간은 술을 마시지 않도록 합니다. 음주 후 간이 정상으로 회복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72시간. 알코올이 체내에서 해독될 충분한 시간을 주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 약 의존에서 벗어나도록 한다. 몸에 좋다는 영양제나 비타민제를 과다 복용하면 이 또한 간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셋째, 하루에 한 번 이상 야채나 과일로 구성된 식단을 짠다. 넷째, 일주일에 4번 이상 30분씩 유산소 운동을 해준다. 다섯째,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한다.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술, 담배는 삼가해주세요.
여섯째, 단백질 음식 섭취. 간세포의 재생을 돕는 생선, 계란, 두부, 우유 등 단백질 음식을 충분히 섭취해줍니다. 항상 건강관리 잘하시고 건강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